二人の間通り過ぎた風はどこから寂しさを運んできたの。泣いたりしたその後の空はやけに透き通っていたりしたんだ。
야야야, 헬스만이라냐? 어?
いつもは尖ってた父の言葉が今日は温かく感じました。
티라미수 나왔습니다.
티라미수는 무슨 공간?
몰라, 따라가. 知らなくて全部君を真似たよ。もう少しだけでいい。あと少しだけ
얘는 왜 나한테만 맨날 세냐? 서운하게.
から
에이, 너 가져라.
もう少しだけでいい。あと少しだけでいい。もう少しだけくっついていようか。
너 왜 나한테 잘해줘? 너가 나한테 안 막대하니까 너가 조금 덜 편하달까? 내가 너를 좋아하는 것 같다? 그러니까 너도 나 막대해, 알았지? 아, 버스.
진아야.
응, 나 핸드폰 들고 왔어. 응. 어, 너도 같이 찾으러 가자. 그거 빨리 가야 돼. 안 그러면 잊어버려.
근데 왜요? 왜 내 술 대신 마셔줘요?
웃기다. 야, 소원 다음에. 나 갈게.
쉬는 날 나 혼자 있겠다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기분 나빠가지고 네 멋대로 와가지고 내 기분 잡치고 있는 거잖아. 아, 그래야 네 직성이 풀리지. 야, 너 모르냐? 좀 하루 동안 그냥 좀 나 혼자 내버려 두라고 좀!
진원이 맞지?
너무
네가 여기 왜 있어?
다시 만나고 싶어서였을까?
아유, 농담이에요. 우리 서로 번호도 없는데.
야, 이나 근데 친구분 진짜 재밌다. 성격도 되게 좋으셔.
오빠, 친구분이라뇨. 나도 이름 있는데. 진솔이를 해주면 되지.
たまにならいいね。特にあなたが隣にいたらもう少しだけでいい。
나는 오빠 사랑한다고 말했는데 왜 오빠는 아무 말도 안 해? 나 사랑 안 해? 오빠 나 사랑해 안 사랑해? 오빠 나 사랑해 안 사랑해? 아, 나 사랑해 안 사랑해?
もう少しだけくっついていようよ。
아, 나 간다.
<laughs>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떼게, 떼게, 떼게.
僕らタイムフライヤー君を知っていたんだ。
내가
僕が僕の名前を覚えるよりずっと前に。
미안해. 오빠 우리 헤어지자. 내가
君のいない世界にも何かの意味はきっとあって、でも君のいない世界など夏休みのないはちがつのよ。
기억이 안
君のいない世界など笑うことないサンタのよ。君のいない世界など。
일본 여행 친구 엄마 몰래 갔다 그거 맞지?
헤어지자.
아니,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미안. 갈게.
아니, 오빠.
어.
우리 헤어지자.
안녕하세요. 현재 역의 김상입니다. 어, 저 군대 갑니다. 대한민국 남자라면 당연히 국방의 의무를 다 해야 하니까요. 살려주세요.
일 번 잘생겼다. 이 번 목소리가 좋다. 삼 번 눈이 이쁘다. 사 번 팔걸이 딱 맞는 키 차이. 오 번 머리 만지게 해준다 나만. 육 번 냄새가 좋다. 오빠 냄새 샴푸 뭐 쓰지? 칠 번 오글거리면서 사랑한다고 해준다. 팔 번 재밌는 얘기를 어디서 외워가지고 온다. 구 번 괴롭히면 싫은데 화는 못 내고 그 표정 너무 귀여워. 십 번 웃는 게 이뻐 나보고 웃는 거. 십일 번 내가 해준 음식 맛있게 먹어준다. 십이 번 오빠인데 귀여워. 십삼 번 달리기가 엄청 빠르다. 십사 번 전화 목소리 솔직히 너무 좋아. 십오 번 착한데 마냥 착하지만은 않아서 더 좋아. 십육 번 오빠 아파? 안 되겠다. 가자 빨리.
손잡고 가자.
선배님.
어, 혜진 왜?
좋아해요.
갑자기? 알지.
저 어때요?
나는 너가 상처 안 받았으면 좋겠어.
ふざけて歩いたわけもなく君を怒らせた。いろんな君の顔を見たかったんだ。大きな瞳が泣きそうな声が今も僕の胸をめつけるすれ違う人の中で君を
나는 정국이 좋아서 좋아했다. 응. 울면 돼. 속 시원해지고 좋아. 경기에서 지면 후회한다고 하잖아. 진 건 후회 안 해. 열심히 안 한 거, 그거 후회돼. 갑니다.
네? 더 이따 가지 왜? 지금 차 막힐 텐데.
왜요? 저랑 놀아주실 겁니까?
그래?
우리는 첫사랑과 결혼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한다. 당연하지. 이렇게 좋은데?
가라.
누구와도 헤어질 수 있고 누구와도 만날 수 있다. 좀 더 어렸을 때 알았다면, 시계를 돌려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우린 정말 완벽한 첫사랑을 만날 수 있을까? 그럼 너 정국 선배랑 둘이 커피 한 잔 가능? 아, 그리고 동국이랑 좋게 헤어짐?
야, 씨, 그, 그렇게
솔직히 말할게. 정국 선배랑은 썸이었잖아? 사귄 것도 아니고 안 사귄 것도 아니고. 커피? 가능하지? 선배랑 내랑 아무 사이도 아닌데. 그리고 동국이랑 좋은 이별 지나고 안 건데 우린 잘 헤어졌다. 친구들이 저를 싫어해요. 아까도 제일 친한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아무도 너한테 관심 없다고.
이거 그건데 잠시만요. 자존감 낮은 친구에게 해주면 좋은.
뭐가 낮은 친구요?
아, 이게 자존감이요, 자존감.
뭔데요?
생각보다 사람들은 당신한테 관심이 없다. 어, 맞아, 이거였어. 그거에 이게 도움이 되나 봐요. 그냥 시비 거는 말 같은데.
이십 대? 참 좋을 때라는데. 아직 지나보지 않아서 그런가? 그냥 똑같이 치우고 똑같이 배고픈데. 결코 나쁘다는 아니고 좋다라고 하기엔 좀 억울하고. 음, 이십 대는 괜찮다? 음, 괜찮다.
아.
그만 그럼 나만 갈구는데.
내 마음이야, 내 마음.
네 마음, 네 마음, 네 마음이라고? 아, 너 밥 먹기 힘들겠다. 너 진짜 밥 먹기 힘들겠다.
그래, 나 앞으로도 밥만 잘
니, 니, 니가 언제 내 마음을 매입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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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뭐냐? 왜 부딪힌 척하냐?
아닌데.
너 걔지, 영화.
우와, 대박.
너 잘 온다. 이창하지? 저기 가서 모여있어. 인원수 파악하게. 뻥쟁아.
아.
알았어, 빨리 가. 뻥쟁아.
아.
내 유치원도 졸업식 사진에도 다 너 있었으니까 내 결혼식 사진에도 너 있는 거야.
골목길 머뭇하던 저 단령을 기억하오. 그날의 끄덕임을 난 잊을 수 없다오.
오늘 화이트데이인 건 알아요?
진짜네. 화이트데이였구나. 화이트데이인지도 몰랐다, 야. 아, 진짜로 연애해야겠다.
오늘 저녁에 뭐 하세요?
아무것도 안 하지. 알면서 뭘 물어. 알았어, 뭐 하고 싶은데. 근데 오늘만이다.
오늘 저녁에 알바 대타 좀 껴주세요. 아, 나 사람 못 구하는 줄 알았는데 진짜 선배님 최고. 아, 여보세요? 야, 나 대타 구했다. <laughs> 선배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나 선배님한테 얘기하는 거야. 어, 얼른 가라고?
시급 얼만데?
여보세요?
아, 아저씨, 아니 오빠, 크리스마스 뭐해?
왜? 나랑 데이트하게?
아, 내가 크리스마스 때 만나자 할 사람이 고작 오빠뿐이라니. 나 인생 제대로 살고 있는 건가 진짜.
너 지금 이어폰이냐?
왜? 울려? 아닌데?
아, 밖에 춥길래. 너 폰 들고 하는 중이면 끊을라 했지. 손 시렵잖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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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디가? 아니, 우리 그냥 정처 없어. 아, 막 너무 와서 우리 지금 배고프다! 아, 밥을 먹어야지. 왜? 거기 구급자리 딱 박혀있다. 아니, 나 어차피 일하느라 같이 놀지도 못하는데 여기서 뭐하게? 아, 몰라. 그냥 여기 일단 너 있으니까. 그냥 여기 놀다 가면 돼. 거기 내 자리 뭐냐?
아끼던 면필로
음, 짧은 대본은 계속 업로드 되니까요. 쭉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군대 건강히 잘 다녀오겠습니다. 충성.
거기서 다른 여자 만나면 안 돼.
한 구독자분께서 예전에 이런 말을 하셨어요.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이 말이 야, 너네 고생하는 거 다 안다. 응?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큰 힘이 되었던 것 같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영상 열심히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그저 가끔씩 배달 음식 기다리며 멍 때릴 때, 아니면 퇴근 후 지하철에서 화장실에 나의 내면과 마주하는 시간이나 밤에 잠이 안 오고 시계 소리 들릴 때, 뭐 요럴 때 짧은 대본 채널이 생각나서 한 번씩 찾아주신다면 저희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감사합니다. 짧은 대본 화이팅!
짧게만 해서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